40여 년 전에 김일성 만세라고 외쳤다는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남성이 어린 딸의 편지 덕으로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딸의 아빠가 세상을 떠난 지 16년 만의 일입니다. 대구지법 경주지원 문성호 판사는 반공법 위반으로 기소돼 유죄 판결을 받았던 고 이아무개 씨의 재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중학교 교사였던 이아무개 씨는 1979년 8월 술이 취해 마을 주민 앞에서 나는 김일성하고도 친하다, 김일성 만세를 외치며 반국가단체 구성원을 찬양한 혐의로 기소되어서 집행유예형의 자격정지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생전의 수사 과정에서 전기고문을 당해 어쩔 수 없이 자백했다고 호소하던 이 씨는 대인기피증에 시달리다 2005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씨가 숨지고 15년이 지나서야 재심이 열렸지만 불법 수사나 고문 사실을 밝힐 증거가 부족해 무죄 입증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이 씨의 딸과 아내가 수사기관에 보낸 탄원서 내용을 근거로 경찰이 불법 구금 정황을 인정했습니다. 당시 10살이던 이 씨의 딸은 이 씨가 검거되고 3주가 지났을 때 수사기관에 검사 아저씨께라는 제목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는 20일이 넘도록 아빠 얼굴을 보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 적혀있고 아내가 낸 탄원서에도 구속된 지 거의 한 달이 다 되어가는데 집에 돌아오지 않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문 부장판사는 이 점을 들어 수사기관의 불법 행위를 통해 얻은 이 씨의 자백 진술은 인정할 수 없다며 경찰과 검찰 피의자 신문조사의 증거 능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씨 아내는 법정에서 경찰관이 북쪽 사람들하고 내통한 게 있는지 말하라면서 손가락 사이에 볼펜을 끼워 잡아 돌리고 발바닥에 전기고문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와 관련해서 증인의 모습이나 태도, 진술의 뉘앙스, 이 씨와 관계 등을 비추어 허위로 보이지 않는다며 고문의 증거로 받아들였습니다. 억울한 이 씨의 사연, 만약 고 이아무개 씨가 지금 만약 이러한 행동을 했다면 과연 그는 자격정지를 받고 직장을 잃었을까요? 생각해볼 일입니다. 3분 칼럼이었습니다.